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로부터 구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샬롬. 십이월 넷째 주 온라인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한 해 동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나도 반가웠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입니다. 여러분 위험에 처했을 때 누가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부모님, 친구들, 선생님, 경찰관, 소방관 등 떠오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이런 사람들을 찾고 의지하고 싶어지는 게 바로 우리의 마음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가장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은 누구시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시편 백십오 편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알려주고 우리가 평생 동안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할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며 우리들을 놀리고 또 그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죠. 하지만 그런 말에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되겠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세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 우상은 그 사람들의 손으로 만들어졌어요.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세요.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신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믿고 맡겨야겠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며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아동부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큰 도움과 방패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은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한 분이셔서 그분의 약속도 절대 깨어지지 않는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나의 소망 되신 주님, 나의 방패가 되어주신 그 주님, 그 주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르며 매일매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나의 방패가 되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잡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친구들이 이웃들을 더 품고 기도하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은 퀴즈와 암송구절을 안내하는 시간입니다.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답을 적어보시고요. 오늘 저녁까지 목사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광고 한 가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매주 우리 생명나무교회 유튜브 그 채널에 우리 아동부 그 예배를 아주 짧게 올렸는데 오늘이 바로 마지막 시간이랍니다. 목사님도 참 많이 아쉽고 아쉬운데 그러나 우리가 이런 유튜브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았던 친구들은 또 줌으로 돌아와서 또 교회 와서 우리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우리 유튜브 예배 영상을 업로드 해왔는데 우리 온라인으로 해서 만났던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반갑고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또 우리 줌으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한 주간 더욱더 씩씩하게 건강하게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은혜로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기도로 잘 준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